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늘 이제 해외 축구 한번 미리 어, 이제 녹화 좀 해보려고 하는데, 레체 대 베네치아 조금 일찍 시작하는 경기가 있는데, 베네치아가 이번 시즌 세리에아에서 유일한 원정 무승팀이에요. 어, 열다섯 경기 동안 육 무 구 패. 일단은 베네치아의 승 가능성은 아주 좀 적게 볼만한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히 레체도 얘네들 별로 내세울 건 없어요. 그래서 난 그냥 고배당 보기 좋은 게임인 것 같은데, 두 팀이 근데 얘네들이 이제 그 세리에아에서도 점수가 가장 적게 나는 애들이거든요. 먼저 이제 레체, 얘네들은 이제 이십일이랑 사십구, 득점이 이십일, 실점이 사십구고요. 합해서 육십입니다. 베네치아는 이십삼, 사십삼, 득점 이십삼, 어, 실점 사십삼 이런 식으로, 어, 육십육이에요. 그래서 칠십 점, 육십육 점 이렇게 점수가 가장 좀 적게 나는 애들끼리 붙는지라 어, 서른 경기 동안 칠십 점 넣었다는 건 상당히 언더 지표라는 소리죠. 언더도 보기 좋은 경기고, 좀 나는 레체 똥줄승도 좀 볼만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글쎄 무승부나 이제 햇무의 갈림길 중에서는 그냥 저는 무승부가 조금 더 가까운 것 같긴 합니다. 뭐 레체가 이제 크리스토비치 같은 애들의 좀 한 방이 터지거나 그런 모르겠지만은, 레체도 그냥 지금 요즘에 뭐 오 연패고 이러거든요. 최저 득점팀이기도 하고, 뭐 베네치아가 여태까지 좀 못 이기긴 했었어도 실점 자체는 뭐 리그에서도 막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무승부가 제일 가깝지 않나. 언더 생각도 나고, 혹시라도 이기는 쪽을 골라라고 한다면 저는 레체가 조금 더 가까운 것 같네요. 음, 이거는 베네치아의 원정 무승, 그런 것들을 조금 베이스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도 이제 엠폴리 대 칼리아리 하위권 매치인데, 이거도 이제 뭐 엠폴리가 어제 이제 몬자급으로 못하고 있거든요. 어, 얘네들이 이게 유벤투스를 코파에서 한번 승부차기로 꺾긴 했는데, 공식적으로는 뭐 이 경기도 구십 분 내는 무승부였었죠. 열일곱 경기 동안 오 무 십이 패로 얘네들도 오랫동안 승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칼리아리인데 얘네들도 지금 리그 십오 등에 있어요. 원래부터 이제 원정보다는 홈에서 조금 센 편이기도 하고, 지금 뭐 십오 위라서 뭐 좋게 볼 건 없는데, 이거는 그냥 엠폴리의 상황을 생각하면은 칼리아리 볼, 볼 법한 매치다. 어, 칼리아리가 이제 몬자를 삼 대 영으로 부쉈다든지 강력한 공중전, 뭐 이제 그리고 결장 상황상으로도 지금 엠폴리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어, 엠폴리에서 출전 시간이 가장 많은 기아시가 징계로 결장을 하게 되기도 하고, 어, 십 번인 파치니 결장, 그리고 센터백인 이제 이스마일리, 이 친구 핵심이거든요. 이런저런 결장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거는, 어, 칼리아리의 원정 생승까지도 한번 고려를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크게 욕심을 안 부린다면은 프렌이고, 무냐 일반승 사이에서는 아무래도 그냥 원정이니까 일반승은 뭐 갈만도 한데 저는 무승부를 조금 더 높이 칠게요. 네, 다음 경기 이제 토리노 대 베로나 경기인데, 요즘에 토리노가 분위기가 참 괜찮습니다. 근데 뭐 엄청 대단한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잘 안 집니다. 여기도 보면은 일단 잘 안 지는 게 제일 많이 보여요. 무승부 비율이 높긴 한데, 어, 열세 경기 동안 사 무, 아, 사 승 팔 무 일 패입니다. 무승부 비율이 되게 높지만은 라치오, 아탈란타, 뭐 피렌체, 유벤투스 이런 상대적인 강팀 상대로 뽑아낸 게 많았었고, 이 기간 동안 밀란을 잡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일단은 잘 안 지는 팀이다. 토리노는 원래부터 이제 일 부 리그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만큼 기본빵도 높고, 이제 뭐 공격은 몰라도 어, 특히 이제 수비 기본빵이 매번 높은 팀이거든요.
사실 이제 베로나도 얘네들도 조금 요즘에 올라오긴 했어. 네, 요즘에 그냥 좀 승리 숫자가 약간 보이는 게 있긴 합니다. 그래도 얘네는 이제 중하위권 팀들인데도 맞대결상으로 좀 보이는 게 있거든요. 맞대결상으로 일단은 토리노가 육 년 동안 사 승 칠 무, 예, 베로나한테는 육 년 동안 사 승 칠 무로 한 번도 안 진 게 일단은 보이더라고요. 뭐 무승부 비율도 꽤나 높긴 하지만은 반대로 이제 베로나는 올 시즌에 어, 리그에서 무승부가 가장 적은 팀이기도 하거든요. 바로 이제 직전 경기 때 베로나가 무승부를 캐가지고 <laughs> 무보기도 조금은 힘들고, 그냥 요즘 포스라든지 전적으로는 토리노의 승 정도는 저는 좀 볼만할 것 같아요. 뭐 기록으로도 무승부 가능성이 적지는 않기 때문에 고배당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글쎄 뭐 무승부 가능성도 없진 않은데 토리노가 홈이기도 하고 토리노의 손을 좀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토리노 승이나 햄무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탈란타 대 라치오는 저는 이 경기는 패스할 것 같은데, 어, 이제 A매치 데이 전후로 해가지고 아탈란타 일정이 굉장히 빡셉니다. 유벤투스, 인터밀란, 피렌체, 라치오, 볼로냐, 밀란 그냥 개빡세요. 어, 이제 아탈란타는 나름대로 리그 삼 위긴 한데 글쎄 좀 리그 타이틀 경쟁은 물 건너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인터밀란이랑 십 점 차가 난다. 물론 한 경기를 덜했지만은 상대가 라치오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죠. 음, 뭐 챔스를 치-, 치르던 시점에 매주 막 두 경기씩 빡센 일정을 치렀었고 A매치 데이 때 차출도 많았었고 마이너스가 좀 많았었어요. 그래서 둘, 라치오나 아탈란타나 둘 다 지금 잘 나가다가 암초에 부딪힌 그런 모양새거든요. 라치오도 요즘에 좋지가 못합니다. 라이벌 볼로냐한테 삼, 사 위 자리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놓고 다투던 볼로냐한테 오 대 영으로 깨진 것도 이런 것들 보면은 그냥 둘 다 이제 잘 나가다가 망가진 모양새거든요. 얘네는 맞대결상으로도 되게 좀 재밌는 매치들이 많았었어요. 지난 이제 뭐 한 삼, 사 년 동안 특히 그런 점들이 많이 두드러졌었는데 그냥 엎치락뒤치락 많이 했습니다. 맞대결로도 보는 게 없고 그냥 요즘에 이게 안 좋은 쪽으로 간 팀들이어서 저는 굳이 건드리고 싶은 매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둘 다 뭐 잘하면 모르겠는데 둘 다 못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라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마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 로마랑 유벤투스 경기인데 리그에서 지금 오 등, 육 등 싸움이에요. 지금 로마의 상승세가 대단합니다. 로마가 만약에 여기서 유벤투스까지 사냥을 해버린다면은 엄청난 회복세를 타는 거고, 라니에리 감독 부임 이후에 특히 안정세를 찾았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음, 로마는 지금 리그에서 전적만 따지면 일 회, 가장 마지막으로 이제 코모한테 홈에서 원정 가서 진 적이 있는데 이후로는 어, 십일 승 삼 무 무패 행진을 열네 경기나 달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오늘도 홈 경기인데 홈 경기 성적은 더 좋아요. 네, 홈에서는 모든 대회 열세 경기 십이 승 일 무 아주 좋은 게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로마는 이천이십오 년 승점이 리그 전체 일 위예요. 열두 경기 동안 삼십이 승점을 땄다. 리그에서 가장 많은 승점을 거둔 셈이죠. 어, 그래서 이 오늘 상대하는 유벤투스는 이십삼 승점으로 오 등으로 어, 이천이십오 년 폼 차이는 많이 난다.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할 만한데, 뭐 유벤투스는 급하게, 음, 이제 모따를 자르고 투도르를 안 쳤는데, 글쎄요, 상대 전적에서 엄청난 이점이 있었었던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로 홈에서는 한 번도 안 졌던 제노아한테 겨우겨우 이겼습니다. 뭐 이제 쿠프메이너스를 벤치로 보내다든지 쓰리백으로 켈리나 베이가 이런 애들을 세운다든지 변화가 많아가지고 지금 유벤투스는 사실 쉽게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뭐 그냥 이제 맞대결상으로 보면은 좀 엎치락뒤치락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냥 에, 쭉 그냥 보면은 뭐 유벤투스가 보통은 많이 이기지만 로마도 가끔 가다가 한 방 먹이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유벤투스가 한창 리그를 점거하던 시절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그나마 최근에 보이는 건 뭐냐면은 최근 일 경, 일곱 경기 모두 다 한 점 차 이내, 무승부도 세 번이나 있었다. 그냥 엄청 치열했다는 소리거든요. 글쎄요, 사실 로마도 아까 제가 뭐 기록을 되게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경기력 자체는 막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아요. 뭐 어거지로 잘 헤쳐나가는 거고, 유벤투스는 근데 그마저 운까지도 안 따라주인거든요. 어, 난 그래서 역시나 이 경기도 고배당 보기 좋은 경기 같다. 기록면에서는 로마를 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언더 생각도 나고 저는 로마 햇물 우선시하고요. 언더 쪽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비야레알 대 빌바오 경기 있는데 얘네들 지금 리그에서 사 등과 육 등 대결입니다. 오늘 이제 레알 베티스가 바르샤나 비겨가지고 오 등으로 올라왔는데, 어, 이제 챔스랑 뭐 유로파 진출권을 가르는 두 팀 간의 대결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빌바오가 유의미한 승점 차이로, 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에 있다. 뭐 이런 건데, 뭐 추격하는 입장인 비야레알이 홈인 것도 있기는 해요. 근데 요즘에 비야레알은 원래 얘네 색깔이었었던 오바 색깔 그런 것들도 잘 안 나오고, 뭐 레알이라든지 알라베스까지, 알라베스까지한테 져가지고 추격 동력을 조금 잃은 셈에 있습니다. 이거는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리그에서 스무 경기 동안 십 승 구 무 일 패예요. 그리고 그 일 패는 그 어렵다는 꼬마 원정이다. 그리고 심지어 이 꼬마 원정 이 패배조차도 골대를 세 번이나 맞춘 그런 경기거든요. 운이 엄청 안 따는 경기야. 그래서 최근에 빌바오는 리그에서 이십 경기 십 승 구 무 일 패로 정말 안 진다는 소리거든요. 홈이나 원정 가리지 않고 그런 성적을 한 겁니다. 나는 그만큼 빌바오가 경쟁력이 있다는 소리기도 하고, 좋은 성적 속에 이런 좀 무승부 비율도 아주 높기도 하고, 뭐 원정은 사실 원래 얘는 홈강팀이지 원정강팀은 아니거든요. 원정 강점은 좀 없는 팀이라고 할지라도 확실히 이게 이런 정도의 성적에서 빌바오가 프렘 배당이 일 점 오칠이다. 저는 이거는 꽤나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욕심을 많이 안 부린다면은 프렘 정도는 충분히 볼만한 경기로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월요일 날 거 미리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날 거. 볼로냐 대 나폴리 경기 하나 있는데, 여기도 지금 순위상으로 볼로냐가 사 위까지 올라왔잖아요. 나폴리는 이 위 자리로 인터밀란을 추격을 하고 있다. 오늘 인터밀란이 그래도 좀 비겨주는 바람에 나폴리한테 추격의 길이 열렸는데, 챔스권에 오른 볼로냐는 사 위 수성을 위해서 밑에서 유벤투스 로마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이 위로 처진 나폴리는 우승 경쟁을 이어가기 위한 매치업이다.
나폴리는, 아, 그 이제 볼로냐는 지금 리그 육 연승 중이에요. 어, 그리고 열다섯 경기 동안 여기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 기간 동안 십일 승 삼 무 일 패, 상당히 좋은 기간에 있습니다. 어, 이 정도 해가지고 십일 승 삼 무 일 패 좋은 기간에 있고, 특히나 홈발이 대단하거든요. 볼로냐가 또 홈만 정리를 했을 때는 이래요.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올 시즌 쭉 이렇게 가는 건데, 작년에도 양밀란한테 이 패밖에 없었었고 올 시즌도 딱 한 번 베로나한테 정말 아군이 겹쳐가지고 패배를 했었던 구 승 오 무 일 패로 홈에서는 난공불락입니다. 더구나 홈에서는 최근에도 육 연승 중이기도 하죠. 얘네는 또 뭐 선수 한두 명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오르솔리니, 뭐 은도예, 아니면 뭐 달링가, 카스트로, 오드가르드, 공격진 전반적으로 터질 구석이 많다는 거, 그런 것들도 긍정적입니다. 뭐 이제 그리고 나폴리는 얘네들 상황상으로 봤을 때 다섯 경기 동안 무승 기간이 있었었어요. 무승부가 되게 많았었고 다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는데 그래도 피렌체를 잡는다든지 밀란을 잡는다든지 이래가지고 조금 복구에 들어가긴 했습니다. 사실은 직전 경기 밀란전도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다가 밀란이 이제 그 페널티킥 실축이 아니었었으면은 비기는 경기였었거든요. 뭐 얘네들 이제 유럽 대항전도 안 나가고 리그만 치르는지라 경쟁팀들에 비해서는 체력적 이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특히 나폴리가 불안한 게 많이 보여요. 그래도 뭐 인터밀란이 파르마 원정을 비기는 바람에 이 경기를 나폴리가 잡는다면 승점 일 점 차로 좁힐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둘 다 뭐 큰 동기부여가 있다는 소리예요. 볼로냐는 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챔스 수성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원래 볼로냐가 이렇게 좀 사 위 자리로 작년부터 올라오기 전까지는 상대 전적상으로 나폴리가 많이 패긴 했었거든요. 작년에는 오히려 볼로냐가 뭐 원정승도 거두기도 하고 오히려 일 승 일 무로 우위였었습니다. 그래도 아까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지표 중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가지고 볼로냐는 이십팔 승점으로 삼십이 승점을 거둔 로마 바로 다음입니다. 그만큼 폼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폴리는 한 경기를 덜하긴 했지만은 이십삼 승점으로 사 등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폼이나 홈발, 맞대결로도 밀리지 않는다는 건데, 사실 뭐 베스트 십일 같은 거는 나폴리가 좀 더 보여준 게 많고 볼로냐는 반대로 이제 로테이션 폭이 넓다, depth가 괜찮은 부분들, 그런 것들이 있는 차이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볼로냐가 이거는 홈발 좀 등에 업는다면은 해줄 수 있다는 마인드예요. 프레는 충분할 것 같고, 저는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이거는 글쎄 뭐 일반승 같은 것들까지도 볼만한 매치로 보입니다.